오늘은 지금 한창 피어나고 있는 빨간 동백꽃을 펜 드로잉에서부터 수채화 물감으로 가볍게 채색하는 과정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연필로 연하게 대략의 밑그림을 그려놓고 그 위에서 라인펜으로 디테일하게 드로잉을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바로 라인펜으로 그리기도 하는데요. 그림을 처음 입문하신 분들은 이 방법을 권하고 싶습니다. 왠지는 아실 것 같습니다. 진한 라인펜으로 처음부터 그리게 되면 실망감이 클 수도 있어요. 대략적인 형태 잡기와 그 위에 라인펜으로 디테일하게 드로잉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올릴 계획입니다. 연필로 대략적인 형태를 잡을 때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어요. 연필에 힘을 주지 말고 아주 연하게 그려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위치와 형태를 대략적으로 잡아주는 과정이라서 나중에 지우개로 살짝 지워도 지워져야 합니다. 지금은 동백꽃이 활짝 피어나는 동백꽃의 계절인데 저희 화실에도 지금 동백꽃이 활짝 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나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그림을 그리다 보면 어떤 소재로 그릴까 고민이 많이 되시죠? 저는 가장 나의 시선에 많이 들어오는 것에서부터 그리는 것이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상 드로잉에서는 저의 생활 주변에 있는 것에서 모티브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저는 화실 한쪽에 햇빛이 잘 드는 창 쪽에 화분 위주로 된 작은 화단을 매일같이 들여다보고 그걸 그림 소재로 잡기도 한답니다. 지금은 동백의 계절이라 동백과 제라늄 꽃이 시선을 한껏 잡는데요. 매일같이 들여다보고 그것을 드로잉으로 옮기다 보면 그 식물에 대해서 더 잘 이해를 하게 되고 관찰력도 아주 좋아지게 된답니다. 한 소재에 대해서 매일같이 들여다보고 그리는 방법도 관찰력을 기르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드로잉을 마치고 채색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꽃잎을 먼저 칠할 건데요. 꽃잎을 칠할 때의 포인트는 터치 자국을 남기지 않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게 하려면 꽃잎 한 장에 물을 잘 끌고 끝까지 칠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 끌림을 잘 해서 끝까지 꽃잎 한 장 전체에 물 끌림으로 색을 이어서 채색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 방법은 제가 채색하는 방법에서 터득한 방법이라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노하우들이 있겠지만 저는 이런 방법으로 꽃잎을 칠해 나간답니다. 그리고 이제 꽃잎을 칠해 나가다 보면 깊이감을 줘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동백꽃 같은 경우에는 꽃 수술을 중심으로 깊게 들어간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서는 색 자체에서 짙게 만들어서 칠하거나 또 조금 말랐을 때 다시 한번 칠하는 방법 두 가지를 쓰기도 한답니다. 지금 보면 제가 한 장을 칠했는데 지금 똑같이 칠했죠. 이렇게 똑같은 칠을 칠해놓고 다시 한번 어두운 쪽에 물이 마르지 않는 상태에서 다시 한번 더 진한 색깔로 음영을 표현해 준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랑카의 방법입니다. 그림 실력은 하루아침에 느는 것이 아니라는 걸 다 아시죠? 그림 실력은 훈련 시간과 비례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덧붙여 효율적인 방법으로 그림을 배울 수 있는 참고 자료와 선생님이 좀 필요하죠. 그림을 나는 왜 그림이 안 늘까를 생각해 봤을 때 내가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과연 어느 정도 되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림을 가르치는 선생님 입장에서도 매일같이 그림을 그리지 않으면 왠지 그림 실력이 퇴보되는 것 같아서 매일같이 데일리 드로잉을 한답니다. 그림을 가르치는 능력과 그림을 잘 그리는 능력은 조금 별개의 문제이긴 하지만 그림 선생님으로서 갖춰야 될 기본적인 그림 실력은 갖춰야 하기 때문에 매일같이 선생님들도 게을리하지 않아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 제가 영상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 동백꽃의 잎자루 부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잎자루는 먼저 맨 하단에 보여준 것처럼 연하게 채색을 고르게 칠한 다음 약간 마르고 난 다음에 또는 약간 젖은 상태에서 하단 쪽에 짙은 녹색을 조금 받쳐서 주면 볼륨감이 살아납니다. 자, 다음은 잎을 그릴 건데요. 잎 채색을 하기 전에 이제 고동 계열과 녹색 계열을 섞어서 잎 색깔을 만든 다음 이제 잎을 칠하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을 칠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동백꽃은 빛에 반짝여요. 그래서 이 반짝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색을 칠하지 말고 남겨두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좀 더 뭔가 빛을 받고 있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잎이 약간 짙은 부분은 마르기 전에 밑에 하단 쪽에 약간 짙은 색깔로 조금 더 음영을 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동백꽃의 잎을 어떻게 칠하는지 한번 보실까요? 지금 보고 있는 영상에서는 꽃잎 색깔, 이파리 색깔을 두 가지 색깔로 지금 만들었어요. 한쪽 면은 좀 짙은 녹색으로 해서 했고, 그 건너편 쪽은 올리브 그린을 섞어서 약간 밝은 톤의 연두빛깔이 도는 톤으로 녹색을 썼습니다. 한 가지의 녹색을 만들어서 쓰면 너무 단조롭잖아요. 그래서 색깔, 수채화 물감의 매력이라면 색깔을 조제를 할 때 여러 가지 색으로 조금만 섞어도 색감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게 매력이잖아요. 그래서 색깔을 제가 녹색을 좀 다양하게 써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채색할 때 꽃잎마다 반짝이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를 잘 관찰하시고 그 반짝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흰 도화지로 살짝 살짝 남겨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동백꽃을 좀 더 잘 관찰하다 보면 끝 이파리가 약간 뒤로 좀 이렇게 제껴지는 식으로 돼 있기도 한답니다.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이 모델은 제가 키우고 있는 어린 동백꽃인데요. 이 이파리는 잎이 뒤로 잘 말려 있어요. 그래서 이 말려 들어가는 이 부분은 뒤로 접혀 들어가는 부분이라 약간 끝을 조금 더 짙은 색깔로 채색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 채색할 때 한 가지, 아까도 앞서 꽃잎 할 때의 팁처럼 이파리 부분에서도 터치를 많이 주려고 하는 것보다 물감에 물을 꽃잎 한 장을 그릴 때 물을 잘 끌고 내려가셔서 터치 자국을 남기지 않는 게 관건입니다. 동백꽃잎은 터치 자국을 남기면 좀 지저분하게 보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물끌림이라고 하는데, 일단 저렇게 처음에 칠하고 나면 그 물감을 가지고 그 한 면에 이렇게 끌고 가듯이 해서 끝으로 모아서 이렇게 마치는데요. 끝으로 모아진 부분은 아무래도 색이 짙게 채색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금 계속해서 잎을 채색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목적은 저마다 다 다를 것 같은데요. 저는 민화를 그리는 그림 작가이면서 사람들에게 미술의 전반적인 실기 부분을 가리키는 그림 선생님이기도 합니다. 민화는 굉장히 정교한 작업입니다. 그래서 눈이 좀 아플 때도 있고 아주 몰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작업하는 데 있어 약간의 스트레스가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스트레스의 해소법으로 저는 가볍게 그리는 수채화 형식의 드로잉을 즐겨 그린답니다. 하루 일상 속에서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시간을 넣는 것은 아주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느낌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림을 그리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요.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그림을 그리면서 저와 같이 그 즐거움을 찾을 수 있길 바래요.
그런데 이 좋은 그림 그리는 취미를 갖고 싶은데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막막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이제 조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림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이라면 이렇게 가볍게 그림을 시작해 보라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 가볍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어반 스케치, 일상 드로잉 이런 것들이죠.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영상에처럼 이렇게 가벼운 일상 드로잉을 먼저 시작해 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처음부터 어떤 미술의 장르를 나누어서 배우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서 미술의 장르라는 것은 아크릴, 수채화, 오일, 민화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을 먼저 정해놓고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처음 그림에 입문하시는 분이라면 이렇게 미술의 장르를 먼저 나누지 마시고 일상 드로잉을 몸에 익히셔서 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자세가 되도록 먼저 훈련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림을 배우는 훈련 과정은 크게 저는 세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먼저 형태를 그리는 것이고, 그 다음은 색깔, 채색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은 그 색깔을 통해서 형태, 덩어리를 나타내는 그 과정으로 저는 크게 보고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사물, 모델을 하얀 종이 위에 형태를 잘 옮기는 과정을 먼저 익히셔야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림을 몸에 습관적으로 그리는 자세가 되는 것을 익히는 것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 하실에 오시는 수강생들 분에게도 매일같이 하루에 한 장 정도, 한 시간 또는 한 30분이라도 매일같이 드로잉을 하라고 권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자기 그림 그리는 그 자세가 몸에 아주 습관적으로 배일 수 있는 그런 것도 약간의 훈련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혼자 하기가 좀 힘들다면 여럿이 함께 시간을 정해서 모여가지고 같이 해보는 것도 힘을 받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고요. 이 혼자서 하나를 익혀서 자기 몸에 배이도록 하는 과정은 수없는 반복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귀찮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하고 싶기도 하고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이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clears throat> 항상 좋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 싫을 때도 할 수 있어야 하고, 그런데 우리는 항상 좋을 때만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훈련이 제대로 안 되겠죠. 훈련이라는 과정은 약간의 나의 마음, 가짐을 좀 다잡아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보면 그림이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내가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이거를 왜 내가 좋을 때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그림이 절대 늘지 않습니다. 그림을 그리는 것에 즐거움을 느끼려면 좀 힘든 훈련의 시간을 반드시 넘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것을 잘 참고 넘어간 사람은 분명 그림 그리는 행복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림을 입문할 때 그림이 안 돼서 스트레스를 받고, 그런 과정이 꼭 있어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그것을 잘 참고 넘기고 매일같이 하기 싫은 것도 매일같이 주어진 과제처럼 하다 보면 어느 날 그림 그리는 것이 몸에 배이게 되고 그것이 굉장한 즐거움으로 나에게 선물을 줍니다. 그 과정이 될 때까지 계속 훈련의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그림 입문자 분들에게는 선생님의 지도가 절대적으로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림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혼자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물론 그림을 독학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독학하는 과정은 좀 시간이 좀 길 수가 있죠. 하지만 선생님의 도움을 받으면 좀 빠른 시간 안에 그 미술 이론적인 것들을 실기로 연결시켜서 습득을 할 수 있는 이점이 있죠.
<clears throat> 하지만 이제 그림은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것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그림을 몇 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자신의 세계를 표현하고 자신의 노하우를 쌓아서 자기 자신의 미술 그림 세계를 펼쳐가서 작가로서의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화실에서만 배우는 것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여지고 있는 영상에서 저는 다시 한번 마른 상태에서 꽃잎의 음영을 한 번 더 채색을 하고 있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겨울 끝자락에 한창 피어나는 이 동백꽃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동백을 우리는 까멜리아라고 알고 있는데 이 까멜리아라는 이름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제가 그 동백꽃의 꽃말을 이번 그림을 그리면서 좀 알아봤어요. 근데 이 붉은 동백꽃의 꽃말은 그 누구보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 누군가에게 사랑을 표현할 때 동백꽃을 그림으로 그려서 전하면 더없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리고 분홍 동백꽃은 그리움, 당신의 사랑이 나를 아름답게 합니다 라는 뜻이더라고요. 지나간 옛사랑? 그런 걸 표현하는 아주 좀 아련한 사랑을 그리게 하는 그런 꽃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흰색은 순결, 비밀스러운 사랑, 어머니와 아이의 사랑을 표현한다고 하네요. 꽃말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단아하면서도 강인하고 강인하면서도 아주 곱게 피어나는 이 붉은 동백처럼 내 삶이 이 꽃을 닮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 계절에 피어나는 붉은 동백을 주제로 아주 긴 영상을 올려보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림 그리는 행복을 함께 나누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